안녕하십니까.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, 대한민국 최고의 저널리즘 분석 홍영림 대기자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저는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자, 그나저나 지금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수사는 계속되고 있고, 유동규 전 본부장, 성남도시개발 본부장을 역임했었던 유동규 전 본부장, 사실상 대장동의 smoking gun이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각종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김용 부원장 돈 받았다. 정진상 실장까지도 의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이재명 대표가 작고한 김문기 전 처장을 모를 리 없다, 이렇게 또 발언을 하고, 바짝바짝 이재명 대표를 말라 비틀어 뭐 하치게 만들 생각이다, 이런 얘기까지도 하고 있는 유동규 전 본부장입니다. 사실상 검찰도 지금 김용 부원장 구속도 그렇고 유동규 전 본부장의 입을 통한 증언이 중요한 근거가 되고 있는데, 한 가지 궁금한 게요. 홍 기자님, 이 정도 되면 윤석열 대통령 수사 잘하고 있다, 뭐 밝혔다, 이러면서 지지율이 쑥쑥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, 유동규 전 본부장의 거침없는 발언과는 무관하게 대통령의 지지율은 계속 지지부진한 이유는 뭡니까?
저는 대통령 지지율이 아무리 빠져도 뭐 20% 밑에는 안 가겠지만, 아무리 올라가도 그 50% 위까지 가기도 쉽지 않다.
예, 22%. 예.
그러니까 본인이 얻었던 그 대선 때 얻었던 득표가 뭐 한 48% 정도면, 그리고 임기 이제 취임하자마자 얻었던 지지율이 뭐 한 50, 한 2, 3%, 뭐 3, 4%에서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, 저는 그 정도가 최대치다.
아하. 대선 때. 그렇죠. 네. 예.
50% 안팎이 최대치다라고 한다면 지금 한 30% 정도의 지지율을 모든 조사회사에서 이제 갤럽에서도 30%, 뭐 나머지 ARS 회사들도 한 30, 한 30, 한 2, 3%, 뭐 3, 4% 이렇게 나오는데 별로 변화가 없어요.
네. 30에서 한 35 사이인 것 같습니다. 네.
변화가 없는데 그 정당 지지율은 뭐 이미 그 RSC 같은 조사회사에서는 뭐 이 국민의힘 우세로 이렇게 바뀐 조사도 있고, 갤럽에서는 민주당이 하지만 그 제가 볼 때는 그 지금의 한 30% 정도의 지지하시는 분들은 뭐 웬만한 악재가 정부나 여당에 대한 악재가 있어도 이게 더 이상 이게 안 빠지는 분들이다.
네. 예. 갤럽에서는 민주당이 앞서고 있고요. 하여튼 엎치락 뒤치락. 네. 네. 아, 핵심 지지층이네요.
그러니까 이제
콘크리트 지지층이네요.
콘크리트 지지층인데 그런 콘크리트 지지층은 이 민주당 쪽도 갖고 있는 거고, 이재명 대표 쪽도 갖고 있는 거고.
네. 예. 30. 네.
근데 이제 문제는 대통령 지지율이 뭐 한 40% 50%까지 올라가려면 한 10% 20%포인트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, 근데 그런 분들이 그 이른바 이제 중도층이라고 하는 분들, 부르는 이제 그런 분들인데, 뭐 어느 쪽으로도 이렇게 치우치지 않는 분들이다.
예. 예. MZ세대. 네.
그런데 대선 때는 그 정권 교체에 대한 그 욕구로 인해서 그 2번을 찍었던 분들이다라고 할 때는 이분들이 그러면 대장동 수사가 속도를 내고 유동규 씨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이 얘기를 지금 이제 하고 있고 그러면은 아 이게 뭐 이재명 대표 쪽과 관련돼서 이게 뭔가 이게 사실이 실체가 이렇게 좀 확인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로 안 오냐라고 하는 부분이잖아요.
예. 예. 네. 예. 아. 예. 예. 그러니까 지지층들이 궁금한 건, 아이고, 여론조사 못 믿겠다.
지금의 가장 큰 의문은.
참 안 오른다. 아니, 이재명 대표 수사도 하고, 김용도 구속되고, 북한이 미사일을 쏴대고, 이런 상황이면은 적어도 한 30% 후반까지는 가야 되지 않냐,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.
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중도층, 그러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오르려면 데려와야 될 분들은 사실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 측에 문제가 있다는 거 다 아는 분들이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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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유동규가 증언을 안 해도 이미 알고 있어요.
예. 아하.
이미 다 알고 있는데 뭐 그런 증언이 나오고 뭐 남욱 변호사가 뭐 얘기해서 뭐 하고 뭐 이재명 지분이 얼마인 것 같다 뭐 그런 그 이제 증언들이 나오고 한다고 해서 어?
예. 예. 음.
내가 몰랐던 사실이네? 그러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지지가 가는 게 아니라 그거 다 알아.
어. 예. 아, 그러면 이미 이 알고 있는 그 사람들은 대장동 수사를 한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로 안 온다면 어떤 사람을 끌어들여야 되는 겁니까?
어떤 사람 끌어들이는 안 돼.
어떻게 끌어들여야 됩니까?
그렇죠. 이분들은 정확하게 민생과 경제와 어떤 그 정치 사회, 정치 경제적인 그 전반적인 이 틀 안에서 대통령이 잘하냐 못하냐.
예. 예. 아,
그렇죠.
경제군요.
그리고 경제 문제도 있고 대통령의 어떤 진정성, 이 국정을 임하는 진정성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연관지어서 대통령 지지율이 오르는 거지.
예, 민생도 있고. 예. 네. 어,
이분들이 단지 대장동 하나 때문에 아 나는 지지를 안 했다가 지지로 돌아설래라고 갈 가능성 거의 없다는 거죠.
예. 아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며칠 전에 이제 그 청와대 뭐 비서관들 이제 재산 신고를 했잖아요.
예.
그 중에 이용모 인사비서관이 재산이 얼마죠?
음.
<laughs> 400억인가?
제일 많죠.
뭐 그러고 뭐 저기
예. 부인의 재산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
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저기 뭐 상가가 뭐 60몇 채 갖고 있다.
예. 예.
그게요. 기억나시죠? 문재인 정부 때 그 어떤 분인가 뭐 그 집 두 채 있으니까 한 채 팔래 아니면은 그냥 여기 청와대 있을래 그랬더니 그분 나갔잖아요.
예. 예. 김조은 민정수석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, 네.
예. 그 당시에는 그 비서관이나 행정관들 예, 뭐 그 집 여러 채 갖고 있냐, 그걸 굉장히 엄하게 봤던 시절이다.
예. 뭐 팔기 바빴죠, 그때.
예, 뭐 팔아라.
네.
뭐 그래서 그 비서실장도 문제가 되고 그랬었잖아요.
예. 네.
그때 뭐 저기 예, 뭐 예, 그냥 뭐 방배동인가 뭐 어딘가 뭐 근데 지금 이분은 그런 거 상관없이 <laughs> 인사비서관이라고 하는 중요한 요직에 있다.
그래서 뭐 청주냐, 노영민 비서실장도 청주냐, 서울이냐. 예. 어. 예.
그러면은 국민 정서상
아.
대통령 지지율이 오르겠느냐.
예.
그리고 저는 며칠 전에 이제 비상경제대책회의를 그 생방송으로 그 중계했잖아요.
예.
근데 뭐 그걸 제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진 않았지만 별반 비상한 느낌은 안 들더라.
네. 아.
근데
비상 경제 대책회의인데 비상하다는 인식은 안 들더라.
예, 그 회의에서 나온 결론이나 뭐 어떤 그 경제 정책에 대한 방향이 뭔지 기억하세요?
아. 예. 아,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기억 안 나죠?
네.
그 국민한테 생방송 왜 했어요, 그러면?
좀 화가 나셨군요.
그러니까 사실 그런 회의를 한다는 거는 회의 결과가 뭔가 알찬 걸 만들기 위해서 회의를 하는 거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
회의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회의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근데 회의하는 걸 보여줬어요.
음.
근데 결론이 뭐지?
아.
그러니까 이제 모든 신문이 회의하는 거 뭐 이전에 10번이나 과거 정부와 다르게 이제 이게 11번째 비상회의라고 그러는데,
예. 처음이 아니라 11번째 회의를 공개를 한 겁니다.
예.
네.
근데 이제 우리가 회의를 하다 보면 모든 회의가 다 그래요.
네. 예.
아무리 엄중한 회의라고 해도 처음에 이제 그 회의의 좌장이 약간 분위기도 풀고 농담도 좀 하고 그렇죠.
음. 예. 좌장이 윤석열 대통령이죠.
근데 아니 모든 회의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?
예.
그럼 처음부터 비상한 회의니까 눈에 힘주고 화내면서 뭐 이렇게 회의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야, 그 어디 뭐 그 저기 정책 보고서 있으면 좀 가져와봐.
예. 음.
야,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.
네.
서로 심도 있게 얘기하면서 그래 이건 이런 방향으로 가자. 야, 근데 뭐 오늘 너 얼굴 부시시한 거 보니까 뭐 어저께 술 좀 먹었냐?
예.
뭐 요즘 잠 많이 못 자냐?
음.
뭐 이러면서 서로 농담도 하면서 이제 이 그 얘기들을 끌어나가는 게 회의잖아요.
예. 예.
근데 그날도 그런 어떤 분위기 조성이 있었단 말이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볼 때는 지금까지 10번의 비상경제대책회의가 다 저랬나?
아.
10번, 11번을 했다면서 왜 경제 나아진 건 하나도 없지?
예.
근데 이제 앞으로 회의도 계속 생중계한다는 거 아니에요?
예. 아.
그러면은 저는 왜 생중계를 하는지 모르겠다.
네.
오히려 지지율에 전 도움을 안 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예. 뭐 하여튼 홍 기자님처럼 이렇게 분석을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제일 답답하고 궁금한 걸 겁니다. 윤석열 대통령도 대통령실도 국민의힘도 그럼 대통령 지지율을 끌어올 수 있는 비법은 뭐야? 비단주머니는 뭐야? 이게 뭘까요?
아니, 그러니까 이제 뭐 대통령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그게,
예. 예. 비법만.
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죠.
예.
이게 뭐 어떻게 해야 노벨상을 타느냐, 뭐 노벨 과학상도 그렇고 뭐 어떻게 타느냐, 노벨상 시즌만 되면 그런 얘기 많이 하죠.
그렇죠. 네. 예.
근데 제가 그 미국에 잠깐 갔을 때 이제 그
예. 네.
노벨상을 탄 어떤 연구소 길어질 거예요.
혹시 이야기가 길어지는 건 아닌 거죠?
뭐 잠깐만 <laughs> 재밌어요.
네. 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그 연구소에서 노벨상을 8개나 탔던 연구소가 있어요.
아, 네.
그 어떤 물리 관련 연구소.
예.
제가 물어봤어요. 어떻게 하면 그렇게 노벨상을 많이 타냐? 그랬더니 그 사람들 한 번도 노벨상 타는 걸 염두에 두고 연구해 본 적이 없대요.
오.
그러니까 연구하다 보니까 그 노벨상을 자꾸 주더라 이거예요.
아.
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속 그렇게 물어보죠.
예.
어떻게 해야 노벨상을 타냐?
예.
마찬가지 질문이에요. 어떻게 해야 지지율 오르냐? 지지율 염두에 두고 올린다고 해봤자 안 올라가요. 그냥 할 수 있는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면 지지율이 따라 올라오는 거지.
아. 예.
지지율 오르는 게 목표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얘기한 건 뭐냐면 노벨상 타는 게 목표가 아니다.
네.
우리는 그냥 어떤 그 과학적인 성과를 내는 게 목표다.
예.
이것도 마찬가지예요.
아.
어떻게 하면 지지율 오르냐라고 대통령실에서 말이 나오면 벌써 그게 틀린 거예요.
예. 알겠습니다. 자, 비법을 기대했는데. <laughs> 자, 한 야구 해설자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지금 던지는 투수의 공, 스트라이크 아니면 볼일 겁니다. 네. 왜 홍영림 기자가 생각나는 걸까요? 네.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짚어봤습니다. 그래도 국정 동력을 살리기 위해서는 지지율을 올려야 되겠죠. 홍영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